건강을 얘기하잖아요. 제가 아는 분은 아주 그냥 가스를 그냥 방구를 뿡뿡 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 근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이게 맞는 얘기인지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잠깐만요.
예.
지금 내가 아시는 분이라고 했는데 본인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저 솔직히 이러고 있네요.
예.
제가 아는 분은 뿡뿡 껴요.
예.
예.
대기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아, 예리한데? 예.
아, 이신가요? 이기진 선생님 어때요? 네.
네. 어, 방귀 하나만으로 우리가 장 건강을 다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보통 어, 김한석님은 지금 칠십 킬로그램세요?
잠깐만, 이게, 이게, 아, 방귀 낀 사람이 제, 제가 되는군요.
미리 정해졌어요, 지금.
예, 맞습니다. 예.
네, 칠십 킬로그램 남성의 경우에는 하루에 한 칠 리터 정도의 가스가 만들어집니다. 얘를 이제 호흡이라든지 뭐 대소변, 땀을 통해서 배출하고요. 약 일 리터 정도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저희가 한 사에서 십 회 정도 방귀를 뀌게 되는데 완전 엄청 심하게 이제 붕붕붕 거린다거나 <laughs> 방귀 냄새가 너무 심한 경우에는 장 건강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음.
근데 뭐 사실 장 건강을 위해서는 유해균을 줄여야 할 것 같은데 내 몸속에 유해균이 얼마나 있는지 좀 알아보는 방법이 있나요, 선생님?
예, 제일 좋은 방법은 병원에 와서 병 검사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그게 사실은 힘들고 귀찮고 이렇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건 뭐냐면 체크리스트예요.
아, 체크리스트.
어허.
네.
자, 보여주세요.
체크리스트. 내 몸속 유해균 체크리스트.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배변이 급박해 화장실에 달려간다.
당연하죠.
두 번째, 배변을 하면 복통이 줄어든다.
당연하죠.
삼 번, 복부 팽만감이 있다.
오홈, 늘.
설사와 변비가 교대로 나타난다.
그건 아닙니다.
배변 후에도 개운하지 않다. 배변 횟수가 하루 삼 회 이상이거나 일주일에 삼 회 미만이다.
어, 이거
음.
자, 여러분
심각하네.
몇 개?
몇 개나 해당하는지.
전, 전 네 개.
지금 체크를 해보셨는데 네 개라고 하셨죠?
네 개.
전 네 개.
저는 한 세 개요.
그리고 김미진 씨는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선생님, 이게 중요한 게 몇 개가 어, 넘어가면은 유해균이 많다.
네, 일반적으로 두 개 이상이 지속되면은 유해균이 많은 거를 의심할 수
기준. 예.
아유, 맞네요.
있습니다.
아.
사실 저 여섯 가지 증상들 모두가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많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거든요. 음. 유해균이 많게 되면 내 몸에 있는 암모니아 같은 독가스들이 많이 생성이 되면서 얘가 내 몸에 들어가서 다양한 염증을 유발시켜줘요. 그래서 저런 증세가 있다고 하면 한 번 정도 내 몸의 건강에 적신호니까 조심을 해야 됩니다.